안녕하세요. 후포츠 아나운서 장세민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DB 팬분들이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요. 오늘 DB 팬분과 재밌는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은 원주에서 온 팬분과 함께 김주성 감독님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원주에서 온 29살 김창규라고 하고 농구는 2살 때부터 계속 봤습니다.
네, 저는 서울에 사는 원주 DB 팬 이후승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작년에 김주성 감독님이 원주 DB에 부임을 하셨잖아요.
네네.
작년에 김주성 감독님에 대한 평가 한번 해주시죠.
작년에는 어쨌든 좀 첫 해에도 1위라는 성적을 기록했다는 점과 또 로슨 선수를 중심으로 잘 이용해서 초보답지 않게 좋은 성적을 이뤄냈고 또 어쨌든 영구 결번을 보유한 레전드잖아요. 네, 그래서 더 좀 뜻깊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작년에 약간 초보 감독임에도 불구하고 팀을 이제 정규리그 1위로 올려놓고 뭐 아쉽게 플레이오프에서는 떨어졌지만 그래도 초보 감독치고는 상당히 잘 나온 성적이 아닌가 싶고 괜히 레전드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작년 DB 농구를 보면서 역시 괜히 레전드가 아니구나 라는 또 생각을 했는데요. 올 시즌 초반에는 출발이 조금 많이 안 좋았어요.
네네.
7연패를 하면서 출발이 안 좋았는데 혹시 이 기간의 농구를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경기장은 제가 웬만한 모든 경기를 다 직관하고 있는데 그래서 7연패라는 부분이 좀 아쉽긴 했지만 선수들의 턴오버나 이제 경기력 부분은 크게 문제될 게 없었고 턴오버가 좀 많은 게 아쉬웠어서 그게 좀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작년에는 이제 로슨을 중심으로 했던 농구였고 올해는 오누아쿠 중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팀의 전술이 많이 달라졌을 텐데 그거를 좀 맞추는 과정이 좀 매끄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성적 처음에 좀 잘 수습하지 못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많이 달라진 DB의 올 시즌인데요. 김주성 감독님도 구설수에 몇 번 오르셨어요.
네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좀 아쉽긴 합니다. 뭐 그렇게 방송에서 욕설을 하는 장면이 나갔다는 게 좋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아무튼 뭐 선수와의 관계가 그렇게 흐트러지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잘 넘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는 그런 모습이 좀 안 나올 정도로 성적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은 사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사실상 해도 크게 논란될 거리는 아닌데 요즘 이제 세대가 많이 바뀌다 보니 그런 게 논란이 되는 것도 같고 그래도 좀 하지 말았어야 할 부분이 아닌가, 팬들이 많이 보는 입장에서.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그럴 수도 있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이제 DB가 원래 우승이 목표인 팀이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해야 되는데 김주성 감독님 반등 과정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일단 세부적인 조직력이 조금 더 갖춰져야 턴오버가 줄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작년에 성적이 좋았던 부분이 공격적인 농구를 했는데 이번에 좀 너무 수비적인 부분을 하면서 좀 공격력이 안 나오지 않나 싶어서 공격을 조금 더 중심적으로 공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오누아쿠 선수를 좀 더 잘 구슬린다고 하나요? 네, 좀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강상재 선수가 작년에는 굉장히 좋은 MVP 후보에 오를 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올해는 아직은 그런 폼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반등이 이뤄져야 하지 않을까, 그래야 성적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DB의 반등 꼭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주성 감독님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2년 차인데 사실 2년 차에 벌써부터 뭐 성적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기는 좀 이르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작년에 좋은 성적을 보여줬으니까 어쨌든 그 원주의 레전드로서 좀 더 믿고 올해도 꼭 봄농구 할 수 있게 응원하겠습니다. 네.
제 어릴 때부터 롤모델이긴 했는데 그럼에 저는 김주성 감독이 잘하든 못하든 항상 믿고 있고 팀과 선수들도 믿고 있기 때문에 꼭 반등해서 잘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DB 팬분들과 함께 김주성 감독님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인터뷰 재밌게 보셨다면 후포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